안녕하세요. 전망 좋은 집 이 차장입니다. 저는 오늘 벽산블루밍 문산 파르페온 한번 나와봤어요. 여기 문산역 도보 일 분 거리 초역세권 신축 아파트고요. 십 년 장기 임대 주거 형태입니다. 자, 여기 저희가 오늘 촬영 나온 이유가 있어요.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이십오 평형 오구 타입 기준으로 일억 원 후반대부터 있고요. 팔십사 타입도 이억 원대부터 있는 굉장히 저렴한 곳입니다. 요즘 집 본 분들은 아시겠지만 전세 상품이 정말 없어요. 요새는 갭 투자가 안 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만큼 전세 물건이 많이 빠졌고요. 전세가 없으니까 덩달아서 월세도 많이 오르고 있어요. 근데 이 월세나 전세 대부분 뭐 일 년, 이 년, 길게는 사 년까지밖에 안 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주거 안정성이 뭐 크게 높다고 하기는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이런 불안감을 해소하고자 많은 분들이 분양을 하고 있으시잖아요. 아니면 매매를 하시던가. 근데 이런 투자 상품들 제외하고 나서도 십 년 동안의 장기 임대가 확정이 된다면은 이런 것들도 좀 다른 대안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부에서 굉장히 밀어주는 주거 형태고요. 여기 근처에 뭐 산업단지들이 굉장히 많아요. 선유 사업단지 아니면 월롱 산업단지, 그리고 출판단지 등 산업단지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일자리도 굉장히 많고요. 또 여기 근무하시다가 다른 데를 파견 나가시거나 아니면 직장을 바꾸시게 되는 경우에도 부담 없이 나오실 수 있도록 또 허그에서 전세금 전액 보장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좀 안정적이고 또 길게 보실 수 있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십 년 동안 만약에 살다가 마음에 든다, 여기 계속 살고 싶다 하시면 또 분양 전환하는 것도 가능하고요. 분양가도 뭐 그때 시세의 팔십 퍼센트가 아니고 사업 진행 당시 시세의 팔십 퍼센트로 거의 확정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 십 년 뒤보다는 훨씬 더 저렴한 금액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여기는 총 사십 층 건물로 지어지게 되는데 문산 그 일대에서는 최초로 또 사십 층이 넘어간다고 하니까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간단한 설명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저랑 같이 바로 오구 타입 전실부터 볼게요. 오구 B타입 내부 볼 텐데요. 오구 A타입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모형도가 있으니까 나와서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들어오면은 신발장이 총 여덟 칸이 시공되어 있는데 오른쪽 네 칸, 왼쪽 네 칸입니다. 오른쪽은 흑경 처리가 되어 있어서 스타일 체크하고 나가시기도 좋아 보여요. 자, 들어가면 방이 이렇게 보이게 되는데, 자, 보시면은 여기에 이런 식으로 네모칸이 쳐져 있습니다. 여기 이 공간은 팬트리 공간으로 바뀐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들어가 볼게요. 자, 들어오면 이십오 평답지 않은 넓은 거실이 펼쳐져 있습니다. 앞뒤 간격이 사 미터가 넘고요. 여기 지금 발코니 확장 공간 표시가 되어 있는데 요거 무상 옵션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확장비 무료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 드리고 있습니다. 거실에 한 대, 각 방당 한 대씩 해서 총 네 대 기본 옵션으로 드리니까 이런 것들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자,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티비 사이 간격이 꽤나 넓기 때문에 넓은 티비 쓰시는 거 추천해드리고요.
소파 자리도 현재 사 인용으로 되어 있는데 공간이 많이 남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닥은 전체적으로 타일 마감이 되어 있고요. 주방인데요. 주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구 타입하고 팔사 타입하고 구조는 거의 똑같아요. 여기도 이렇게 사 인용 식탁 놓을 수 있는 공간과 뒤쪽으로 냉장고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런 데도 죽은 공간 하나도 없이 세로장 이렇게 설치를 해놓은 모습이기 때문에 굉장히 수납 공간에 많이 신경을 썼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이런 것들 가전제품들은 다 무상으로 드리고 있어요. 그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식기세척기 이렇게 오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월 패드도 여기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뭐 집에 누구 왔을 때 문 열어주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이런 식으로 주방 창도 깔끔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옆쪽으로는 워시타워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자, 이런 공간들도 여유롭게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분리수거장이라든지 이런 거 차리시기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는 조금 최신식 아파트다 보니까 월 패드가 굉장히 넓은 게 들어가 있죠. 자, 이 패널을 통해서 집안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조절이 가능하다는 것도 큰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안방인데요. 안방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은 옆에 베란다가 꽤나 널찍하게 나왔어요. 앞뒤 간격 여유 있기 때문에 잔짐 수납이나 화초 같은 거 키우기 좋아 보이고, 위쪽으로는 전동 빨래 건조대, 대피 공간까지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오구 타입에서는 이제 방에 있는 옷장이 그렇게 넓진 않아요. 그래도 이렇게 깔끔하게 쓰실 수 있는 공간이 하나 있다는 거는 장점이 될 것 같고요. 옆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파우더룸 공간 되어 있습니다. 스툴 하나 놓고 쓰시기 좋아 보이고, 안방 욕실은 넓게 나왔어요. 보시면은 샤워 부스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건식과 습식 구분해서 쓰시기 좋아 보이고, 젠다이 거울 수납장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자, 방은 이제 보기 전에 이렇게 메인 욕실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 메인 욕실에는 욕조까지 들어가 있고요. 젠다이 이런 것들도 똑같이 들어가 있는데 굉장히 좀 고급스러워요. 나와서 직접 보시는 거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구 타입 같은 경우에는 통상 쓰리룸으로 뽑기 때문에 이렇게 쓰리룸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요 라인 되어 있는 여기다가 벽체를 설치를 하면 쓰리룸이 되고, 만약에 넓은 방 두 개가 필요하다 하시면은 그냥 이렇게 넓게 쓰실 수 있는 투룸 가변형 형식으로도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내부 다 봤고요. 이 집에 대한 특징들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이렇게 이천이십구 년 입주 가능한 벽산 블루밍 문산 파르페온 한번 만나봤습니다. 이십오 평도 괜찮은데 팔십사 타입도 굉장히 좋으니까 한번 나와서 직접 비교해 보시면서 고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무엇보다 중요한 점, 계약금 딱 오백만 원만 있으시면은 십 년 동안의 주거 안정성이 보장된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또 다음 현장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